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시작하기 전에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그러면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추천 슬라임은 뭐죠?
빨강빨강 슬라임입니다.
빨강빨강 슬라임이요?
네.
빨강빨강 슬라임을 만져보겠습니다. 그럼 오, 대박 예쁜 거죠? 저만 그런가요? 엄청 예뻐요. 이쪽에 꽃 같은 게 들어있고요. 약간 꽃 같지 않나요? 그쵸? 한번 꺼내서 만져볼게요. 우와! 대박이에요. 이것만 꺼내면 약간 수박 같기도 할 것 같은데 일단 너무 예쁘네요. 이쪽 보면 약간 수박 알 같은 게 있어요. 보이시나요? 소리 들어볼게요. 소리 완전 좋죠? 감상해보시죠. 네, 뭐라고요? 다른 슬라임도 추천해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혼자서 추천해보시죠. 제가 해볼게요, 이번엔. 저는 향이 좋은 슬라임이 좋은데 향도 좋은 예쁜 슬라임을 한번 해볼게요. 뚜껑 왜 이렇게 안 잠기냐. 어쩔 수 없죠. 요 색깔도 예쁘고 냄새도 좋은 슬라임을 만져보겠습니다. 완전 쫀쫀해. 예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엄청 투명투명하고 예뻐요. 이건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클리어 느낌? 클리어 슬라임? 와우, 엄청 예쁘죠? 와, 이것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와우, 완전 예쁘고 이렇게 펼치면 완전 투명해. 와, 예쁘죠? 뭐라고요, 여러분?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요즘에 폼포미 슬라임이라고 아시나요? 이게 폼포미 슬라임이랑 약간 비슷한 건데 이건 진주 슬라임이고요. 이쪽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죠? 근데 열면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게 약간 젤리 같은데 먹고 싶다. <laughs> 여러분도 한 입. 하지만 먹으면 몸에 안 좋습니다.
계속 감상해 보시죠. 완전 소리 좋은. 와, 향은 와, 완전 좋아. 여러분도 향은 안 나지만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향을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향아, 날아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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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뭐라고요? 향이 좋은 슬라임 최고라고요? 그럼 다시 바꿀게요. 향이 아주 제일 좋은, 제일 좋은. 뚜껑을 좀 잠글. 이제 이 레몬 슬라임 만져볼 거예요. 향이 엄청 좋다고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아, 진짜 냄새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여러분들 이 슬라임 추천합니다. 제목도 잘 봐주시고요. 과일수 일단 모르겠고, 일단 이 느낌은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약간 일단 좋아요, 너무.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한 느낌이에요. 이 향은 와, 엄청 좋아요. 약간 무슨 향이냐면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레몬 향이고 뭔가 되게 상큼해요. 향이 취할 것 같아.